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 바울이 종말에 나타날 여러 가지 악한 일들을 하나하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바로 이러한 종말의 윤리적 타락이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어지는지 모두 열아홉 가지의 악덕의 목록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서 지적하고 있는 사실은 그리스도인이라 이렇게 자처하는 사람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거룩한 성도입니다 라고 스스로를 말하고 하는, 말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서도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팔 절에 나와 있는 얀네와 얌브레, 이 사람은 유대 전승에 의하면 바로 이집트의 주술사들인데, 여러분 출애굽기 칠 장 십일 절과 그리고 이십이 절에 보시면 모세에 대항하여 등장하는 이집트의 주술사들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들을 이야기한다. 그러면서 처음에는 그 주술사들이 보여준 능력이 좀 대단한 것 같아 보였지만 결국은 아무런 성과가 없는 것이 곧바로 드러나게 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열아홉 가지 악한 덕목에 대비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그 십 절 이하에 있는 말씀에서는 디모데는 바울의 모범을 따라야 하고 또 저와 여러분들도 바울의 모범을 따라야 한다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 안에 살게 될 때에 말세의 쓰라린 반대에 부딪힐 것을 고려해야 한다. 미리 알고 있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사도 바울처럼 박해 속에서 자신의 참됨을 확증한 사람은 이로써 다른 사람에게 모범과 그리고 격려가 되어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고난 가운데에서도 박해 가운데에서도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도 힘과 용기를 얻게 되더라 하는 것이지요. 아, 우리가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에 때로는 병원에 갈 수도 있고요. 수술을 할 수도 있고요. 오랜 동안 투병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 가운데에 우울하고 낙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함 가운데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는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함께 해주심을 믿어. 하나님이 나에게 육신의 연약함을 허락하셨을지라도 내 속사람은 날로 강건하여짐을 나는 느끼고 감사해. 그리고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실 것이요 고쳐주실 줄 믿는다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여러분 옆에서 어떤 마음을 얻게 됩니까? 용기를 얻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히려 격려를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목사로서 간혹가다 병원에 심방을 가고 또 가정에 누워있는 어르신들을 심방을 갔을 때에 오히려 제가 힘을 얻는 경우들이 바로 그러한 경우입니다. 염려하고 걱정하는 마음으로 갔는데 오히려 아니, 내 나이가 지금 팔십이 넘었는데 육신이 이 정도만 돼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고 이러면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그래도 기도할 수 있고 그래도 정신이 온전한 거 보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보면 저도 오히려 격려를 받고 위로를 받게 되어집니다. 바로 바울이 그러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 말세의 시대에 특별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하느냐라고 묻는다면 바울은 단 한마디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것으로 신앙 안에서 가르치고 처신의 검증, 바르게 우리를 교육하고 뿐만 아니라 이단과의 대결에 있어서도 가장 좋은 힘이요 근원이 되어지는 것이 바로 성경이므로 어렸을 때부터 보고 들은 바 된 이 성경을 붙잡고 믿음 안에 살라고 디모데를 격려하고 오늘의 저와 여러분들을 가르쳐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앞으로의 삶 가운데에는 세상에서 우리를 미혹할 만한 일들이 참으로 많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에는 방송 유튜브를 통해서도 쇼츠를 통해서도 뭐 복음을 짤막짤막하게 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 저도 이제 어, 그런 것들을 많이 보니까 저절로 이제 이상한 것들도 많이 뜨고 그래요. 근데 가만히 듣다 보면 맞는 얘기 같지만 이거는 어, 분명히 기독교의 진리를 오해하는 일이고 방해하는 일이고, 또 유명한 목사님의 설교를 짧게 보여주는데 그 짧은 말씀이 앞뒤를 다 잘라버렸기 때문에 그 말씀만 들으면 뭔가 좀 다른 것 같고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아, 시대가 변하면 변할수록 하나님의 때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 많은 미혹의 영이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하는 일들이 사단의 역사 가운데 있어질 수 있겠구나 하는 경험을 해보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유명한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가 아니라 오로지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에만 비추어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매일 한 장의 성경을 읽고 또 그것을 우리의 편의에 따라서 그때그때 필요한 말씀을 읽는 것이 아니라 그냥 계속해서 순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 나아가면 말씀의 흐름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편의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말씀 그대로 읽고 그리고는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신앙의 여정 가운데 계속 쌓여져서 건강한 말씀의 토대 가운데에 우리가 세상에 되어지는 일들 그리고 이단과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흔들림이 없는 말씀의 반석 위에 굳게 건강하게 세움받기 위함인 줄 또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말세에 있을 이러한 여러 가지 악한 덕목을 물리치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이 악한 세상에서 때로는 고난당할 수 있고 환난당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로지 이 성경에 기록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뿌리를 내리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의의 최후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말세의 때가 이르러 자기를 사랑하고 교만한 일들, 그러나 그거는 말세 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종말의 때를 향하여 나아갈 때에 있어지는 여러 가지 악한 덕목임을 보게 해주시고, 심지어는 성도들 가운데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 말하면서도 그러한 윤리적인 그리고 도덕적인 잘못된 길로 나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그 말씀 안에 서 있으라고 권고하는 사도 바울의 권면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무엇을 듣고 무엇을 말하며 어디에 있어야 할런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를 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근거가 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과 부활의 능력을 믿으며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 땅을 힘있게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홀로가 아니라 임마누엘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해 주심을 늘 기억하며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믿음 안에서 소망 안에서 시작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해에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우리 가운데 펼쳐질 줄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기도함 속에서 주님이 행하신 일을 증거하는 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수요 저녁 예배로 모이게 될 때에 아버지 하나님, 모이기에 힘쓰게 하시고 모일 때에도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사모하듯 갈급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고 영의 귀가 열려지고 영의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행하심 속에서 깊은 은혜 가운데 물들여지는 복된 시간으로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오니 드려지고 바쳐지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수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